안녕하십니까, 위키트리의 권혁재 피디입니다. 지금 코로나 십구 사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큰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동차 업계도 마찬가지여서요. 르노 삼성, 현대 기아 자동차 포함해서 삼월에 신차 발표만 한 네 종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대부분 행사를 축소를 하거나 아니면 연기를 한 상황입니다. 사실 시승 차량 구하는 것도 녹록치가 않은 상황이어서요. 이제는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리뷰할 차량, 그 이 차량에 맞게 옷도 이런 색을 입고 왔습니다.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S Q four 그란루소입니다.
I'm just good at caring too much.
자, 드디어 제가 수입차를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엑스엠쓰리 저도 좀 궁금하다고 셀토스 영상 할 때 최대한 신차 발표에 참석할 수 있게끔 어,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laughs> 지켜드리지 못해서 네, 아직 너무나 작은 리뷰어기 때문에 일단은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full name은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S Q four 그란루소입니다. 차 이름이 총 몇 자냐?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S Q four 그란루소.
차 이름이 열일곱 자예요. 열일곱 자. 자동차에 대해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들으면
이 뭔 개소리야!
이러실 반응을 보이실 게 분명하고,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암기 과목 그냥 달달달달 암기하기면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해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 콰트로포르테는 이탈리아 말로 quattro가 숫자 사고요, porte가 문이라는 단어랍니다. 한국어로 직번역을 하자면은 문짝 네 개란 뜻이거든요. 이름을 정말 대충 지었는데도 어감상 되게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콰트로포르테? 콰트로포르테는 크게 두 가지의 엔진이 있습니다. V형 육 기통 엔진이 실린 콰트로포르테, 그 브이 식스 엔진에서 성능을 조금 더 올린 차량이 콰트로포르테 S예요. 포르쉐도 보면은 엔진을 조금 더 튜닝해서 고성능형으로 만들면 뒤에 S자가 붙잖아요. 박스터 같은 경우에도 칠일팔 박스터가 있고 칠일팔 박스터 S가 있듯이요. 마세라티도 같습니다. 그래서 콰트로포르테 S인데 큐 포는 뭐냐? 이 차는 사륜구동입니다. 큐 포는 사륜구동을 뜻하고요. S Q four 그냥 모델이 있고요. 그란루소가 있는데 이거는 내 외장 디자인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다듬은 것.
그 다음에 이 내외관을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다듬은 애가 S Q four 그란 스포츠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마세라티에서 만든 콰트로포르테인데 성능을 조금 더 높인 사륜구동 모델에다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넣었다 라고 풀어서 표현할 수 있는데, 풀어서 표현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저도 솔직히 생각 안 하고 한 번에 이름 얘기하려면 어려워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S Q four 그란루소. 이 차량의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을 살짝 넘기는 가격입니다. 제 생에 이거를 제 명의로 타고 다닐 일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냥 이대로 쭉 산다고 하면은 그랜저 타면 성공한 인생이 될 것 같은데 꿈꿀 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어떤 관점에서 리뷰를 해야 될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성공한겨?
이 차량을 구매하실 만큼 재력이 있으신 분들한테 한번 감정이입을 해가지고 자동차 리뷰를 한번쯤 해볼까 해요. 이 차량은 플래그쉽 세단이죠. 메이커를 대표하는 가장 고급 세단입니다. 생각보다 이 시장에서 경쟁하는 차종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단은 국내에서 생산하는 제네시스 지구십이 있겠죠. 옆나라 일본이 생산하는 렉서스 엘에스가 있습니다. 재규어의 엑스제이가 있고, 이 시장을 사실상 휘어잡은 국가는 독일이죠. 그 중에서도 플래그십의 교과서라 불리우는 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죠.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 아우디에는 에이 팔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폭스바겐이 옛날에 이 시장에 한번 뛰어들었던 적이 있었죠. 페이튼이라는 차량을 가지고 말이죠. 현재 페이튼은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는 단종 수순을 밟았어요. 폭스바겐처럼 차량 만드는 노하우가 상당히 뛰어난 곳도 플래그쉽 시장에서는 브랜드의 이미지라든가 역사 그런 것들이 배제가 되면은 사실상 시장에서 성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이 콰트로포르테는 무려 육 세대 모델입니다. 일 세대 모델이 나온 게 천구백육십삼 년도예요. 상당히 역사가 깊은 모델이죠. 벤츠 S클래스 역사만큼 긴 차입니다, 이게. 사실 마세라티는 제가 처음 타는 건 아니에요. 이번이 두 번째 타보는 건데, 근데 솔직히 마세라티에 대한 첫인상이 그렇게 좋지 않았었던 게, 제가 탔던 차가 하필이면 마세라티 기블리의 디젤 모델이었어요. 그냥 그걸로 끝났으면은 뭐 사실 그렇게 나쁜 기억은 아닐 텐데, 제가 그 기블리를 타기 전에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삼 점 영 디젤하고 크라이슬러 삼백 씨의 삼 점 영 디젤 모델을 탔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에프씨에이 그룹이죠. 피아트가 크라이슬러의 지분을 상당수 가져가면서 피아트 산하에 있는 마세라티에 크라이슬러에서 사용하던 삼 점 영 디젤 엔진을 얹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 디젤 엔진을 그대로 가져다 쓴 건 아니고 마세라티의 성향에 맞게 조금 더 튜닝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그 디젤 엔진의 회전 질감이라든가 그런 게 크라이슬러의 느낌이 묻어 있어요. 내가 만약에 크라이슬러나 지프의 삼 점 영 디젤을 경험해보지 않고서 마세라티를 탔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거칠면서도 마초적인 느낌의 어, 그런 디젤 엔진을 타면서 아, 마세라티가 만들면 디젤도 뭔가 다르구나, 약간 그렇게 느끼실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같은 엔진의 크라이슬러 차를 타다가 그 차를 타니까 그래도 이게 일억짜리 차인데 오천만 원짜리 차에서 났던 그 회전 질감이 다가오니까 사실 그렇게 첫인상은 좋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음에 기회가 돼서 마세라티를 탄다고 하면은 꼭 휘발유 차를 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게, 가졌었는데 그 꿈이 오늘에서야 이루어지네요. 이 차량의 가격이 일억 구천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데 진짜 가죽 좋은 것들 사용했거든요. 딱 만져도 엄청 고급스러운 가죽을 사용했고, 센터 fascia 중앙을 가로질러가는 이 우드 그레인 라인도 상당히 광택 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이런 크롬 도금된 라인이 이렇게 한 줄로 쭉 이어가는 것도 이쁘게 잘 마무리돼 있고, 이 가운데 있는 시계, 아날로그 시계라서 아무래도 운전할 때 한 번에 딱 몇 시다라는 걸 파악하긴 힘들지만 여기 창에도 어, 시계는 떠 있으니까요. 밤에 이 테두리 쪽에 하얗게 조명이 들어와요. 밤에 보면은 상당히 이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브라운 컬러가 쓰였는데 원하는 대로 뭐 블랙 내지는 레드, 뭐 다양한 시트 색상이 준비되어 있고, 에르메넬도 제냐라는 그 이탈리아의 어, 의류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이쪽 시트에 그렇게 들어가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패션 쪽은 좀 문외한이어가지고 에르메넬도 제냐가 어떤 브랜드인가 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반팔 티 하나가 삼십만 원 하더라고요. 그게 제일 싼 거더라고요. 심지어 명품의 세계는 뭔가 좀 달라도 다른 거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실내에 앉아있을 때 이 버튼들의 접근성은요, 뭐 다 손에 가깝게 이렇게 닿습니다. 손에 가깝게 닿고, 이 오디오 볼륨 조절 장치나 메뉴를 조정하는 장치 이런 것들도 손에 바로 닿는 위치에 있고요. 버튼류들은 좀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지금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 좀 딱딱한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어, 조명 버튼이라든가 그런 거는 조금 누르는 느낌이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시동 버튼은 이 왼쪽에 있습니다. 포르쉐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구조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 이 큰 창이 보이시죠? 요즘에는 이 가로 비율을 상당히 늘린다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세로 비율을 늘리는 디스플레이가 많은데, 이런 일 대일 형태의 스크린은 아마 낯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크라이슬러 삼백 씨라든가 그런 차량들에서 먼저 이런 화면비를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피아트가 크라이슬러를 인수를 하면서 크라이슬러의 부품들을 좀 많이 공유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 디스플레이 모니터 자체도 크라이슬러 쪽하고 같은 거를 사용을 합니다. 해상도는 상당히 좋아졌고 디자인도 조금 가다듬은 것 같네요. 어, 옛날에 비해서는 진보한 것 같습니다. 폰트나 뭐 그런 것도 사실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디스플레이가 일단은 운전을 하기 위해서 핸들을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잡으면은 어떻게 가야 되지 하고 딱 봤는데 손목에 가려져서 안 보이거나 좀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파란색하고 하얀색 배경의 이 화면이 야간에 집에 돌아오는데 너무 밝더라고요. 운전자의 좀 눈을 부시게 한다거나 좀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이 보면은 해상도가 진짜 안 좋아요. 해상도 안 좋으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막 꺾여 있잖아요. 픽셀 느낌 나게. 지금 이 내비게이션이 그렇거든요. 이런 도로는 굵은 선으로 처리했다고 치는데 이런 곳들 보면은 내비게이션의 해상도는 좀 안 좋은 편입니다. 직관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시트에 통풍장치나 열선장치를 켜려고 하면은 이렇게 또 들어가서 이쪽에서 또 이제 눌러주거나 해줘야 돼요. 약간 뭔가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그 과정들이 조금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에는. 뒷좌석 뒷유리창 커튼을 닫아놓고 내렸어요. 운전을 하다가 이게 거슬려 가지고 커튼을 내리려고 하면은 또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은 지금 이 메인 화면에서도 자동차 컨트롤로 들어가서 이걸 또 눌러줘야 됩니다. 좀 한 번에 될 수 있는 그런 버튼이나 스위치들이 있으면 좋겠는데 다들 조금씩 어디를 거쳐가야 된다. 그래서 직관적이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건 있습니다. 이 차 실내에서 좀 제일 이해가 안 되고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비상등이라는 게 결국에는 진짜 비상 상황에서 작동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비상등은 항상 직관적인 곳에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인데 이 차의 비상등은 기어 노브 앞쪽에 있어요. 운전자가 운전을 하다가 비상등을 켜려고 하면은 기어 노브를 피해 갖고 손목이 이렇게 꺾어져 갖고 눌러야 되거든요. 비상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버튼 중에 하나인데 비상등 스위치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디스플레이, 비상등 버튼 이 두 개가 사실 제일 마음에 안 들고 다른 거는 뭐 다 너무 좋고 안락하고 편해요. 스티어링 휠의 경우에는 역시나 플래그쉽 모델답게 상당히 직경이 큰 편입니다. 이 스티어링 휠을 보면은 이 사이드 월 쪽으로 이렇게 우드 그레인이 쳐져 있습니다. 대부분 우드 그레인이 위, 위쪽으로 쳐져 있는 일반적인 차량들의 스티어링 휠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손으로 만져보면은 느낌이 되게 좋아요. 가죽 자체가 워낙에 그립력이나 느낌이 좋아서 스티어링 휠은 전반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직경이 너무 큰 것만 빼면요. 버튼류들 조작도 상당히 어, 잘 되고요. 그리고 이 paddle shift, 마세라티라는 브랜드 자체가 스포츠 한 감성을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뭐 르반떼건 기블리건 마세라티 paddle shift는 항상 이렇게 크게 뽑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와이퍼랑 방향지시등을 모두 관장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레버까지의 거리가 좀 길어요. 제가 스티어링 휠을 잡은 상태에서 손을 끝까지 뻗어야지 닿거든요. 게다가 paddle shift가 워낙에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손이 좀 간섭이 생깁니다. 크기를 좀 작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브랜드의 뭔가 그런 고집 같은 건가 봐요. 전장이 오 미터가 넘고 오 점 이 미터가 넘는 이런 플래그쉽 세단에도 이런 큰 paddle shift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근데 어제 제가 와인딩을 잠깐 탔었잖아요. 와인딩 한번 타니까 어, paddle shift를 큰 게 좋구나. <laughs> 어, 이 브랜드가 이래서 paddle shift를 큰 걸 썼구나 라는 좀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시트는 어, 전반적으로 상당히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어져서요, 오랫동안 운전해도 불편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물렁물렁하거나 좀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단단하게 받쳐주면서 몸을 감싸주는 그런 느낌인데, 시트의 만듦새나 이런 것들이 내가 좀 과격한 운전을 할 때에도 잘 잡아주고 얌전하게 운전할 때에도 편안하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시트는 상당히 잘 만들어졌다. 다만 시트에서 아쉬운 게 하나 있다라고 하면은 이 허벅지 방석 쪽이 조금 짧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허벅지가 살짝 뜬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방석 부분이 조금 짧은 거 빼면은 시트 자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쪽 아래쪽에는 두 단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에어쿨링 기능을 달아서 뭐 시원한 음료수나 그런 것들을 보관할 수 있게 그렇게 어, 마련이 돼 있고요. 뭐 컵홀더는 어제 하루 종일 이거 고티카 이거 마시고 다녔는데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 앞좌석에서 컵홀더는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에 보면은 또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에스디카드 보관함을 이렇게 넣고 있는데 어, 차키를 넣어두기에도 괜찮은 공간이고요. 여기 보면은 옥스 단자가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 있고 에스디카드를 넣는 단자가 하나 있는데요. 케이블을 꽂아서 핸드폰을 충전을 물려놓고 핸드폰을 이 안에다가 딱 넣게 돼 있어요. 이 센터 콘솔은 양 옆으로 열리는 스타일이에요. 대부분의 플래그쉽 세단들, 고급 세단들이 사용하는 방식인데 문제는 이 안에 뭘 담을 수가 없어요. 너무 낮아요, 공간이. 여기 뭐 넣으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지 모르겠는데 이 공간이 이렇게 큰 것 치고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좀 싶기도 하고요. 없는 공간 셈 치면 될 것 같고요. 차는 큰데 앞에서는 수납 공간이 사실 뭐 그렇게 썩 훌륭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선글라스 케이스 그런 것도 없네요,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대신에 가죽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낌없이 썼네요. 오, 손잡이를 이렇게 가죽으로 감싼 브랜드는 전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뿐만 아니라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전벨트 있는 곳도 이렇게 가죽으로 덧댔어요. 이 차량은 사실 뒷좌석이 제일 중요해요. 뒷좌석 한번 넘어가 볼까요?
조수석 시트는 운전석 시트보다 살짝 뒤로 와 있는 정도고요. 전반적으로 눈에 띄는 그런 것들 다 고급스럽습니다. 뭐 천장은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고요. 이런 역시 여기도 가죽 마찬가지로 있고요. 이 뒤쪽까지 가죽으로 했으면 좋겠지만 이 뒤쪽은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전부 다 가죽입니다. 뒷좌석도 독립 형태의 공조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에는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는 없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뒷좌석 커튼을 닫을 수 있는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 급에는 이렇게 전동식 선 바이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는 이쪽 센터에도 두 개가 있지만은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달려져 있고요. 뒷좌석 뭐 거주 공간이야 말할 필요도 없죠. 지금 공간이 얼마나 남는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많이 남고요. 등받이 각도는 사실 그렇게까지 막 뒤로 제껴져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시트 자체는 그래도 편안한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놀랐던 거는 상당히 차가 낮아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쿠페 형태로 뒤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뒷좌석 헤드룸이 조금 걱정이 됐던 게 사실인데 뒷좌석 헤드룸도 상당히 넉넉합니다. 플래그십으로서 지켜야 될 거는 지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armrest를 내리면은 이 armrest 수납 공간에는 십이 볼트 충전잭이 있고 유에스비 충전잭이 하나 있네요. 콰트로포르테를 타면은 무조건 해봐야 될 게 있죠. 이 컵홀더, 가격대랑은 전혀 맞지 않을 것 같은 이 컵홀더, 상당히 손에 닿는 모든 부분들을 다 고급지게 세팅을 했는데 유독 이 컵홀더 부분만 좀 재질이 좀 많이 아쉬운 재질을 썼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온 것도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탈리아 차들이 약간 군데군데 허술한 부분을 조금씩 노출시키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싫으시면은 어, 옵션으로 독립식, 좌우 독립식 뒷시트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뒷좌석을 위한 어, 멀티미디어 시스템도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좀 가격이 많이 비싸긴 합니다만은, 근데 뒷좌석 거주성이 제가 염려하고 그랬던 것보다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차량이 가격이 얼만데 뒷좌석에 너무 기능이 없는 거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따가 뒷좌석에서 뒷좌석 승차감은 어떠한가 한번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비가 와서 차가 좀 지저분한데 일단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전동식입니다. 차량이 상당히 길잖아요. 트렁크 안쪽으로는 상당히 이렇게 길게 공간이 뻗쳐져 있는데 트렁크가 좀 낮아요. 이 아래에도 수납 공간이 있나 해서 살펴보면은 바로 타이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삼각대도 있고, 이 오른쪽으로 보면은 차량용 배터리가 이쪽에 있네요. 무게 배분을 위해 가지고 배터리는 뒤쪽으로 이렇게 어, 배치를 해 두었습니다. 제가 뭐 골프를 쳐봤어야지 말이죠. 제 골프를 안 쳐갖고 이 차에 과연 골프백이 뭐 들어는 가겠죠. 카메라 삼각대를 거의 골프백에 가까운 크기의 이런 삼각대 가방을 갖고 왔습니다.
세로 길이 딱 맞게 들어가네요. 가로 길이도 딱 맞게 들어갑니다. 트렁크 공간은 차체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오, <laughs> 너무 재밌어. 아, 민기사님 운전 가시죠? 네. 일단 공간 자체가 여유가 있으니까 사람이 되게 여유를 좀 갖게 되네요. 이런 것들을 염두를 해두시고 계시는 분들은 콰트로포르테 절대 사지 마세요. 이 차량을 선택해야 될 분은 누굴까요?